안녕하세요. 오늘 아침에 루어타운 가브리엘님 저기 유튜브 영상이 이쪽에 포인트가 올라와가지고, 오늘 내일 또 근무니까 또 필드 나가기 좀 공기도 안 좋고 필드 나가기 좀 그래가지고 쉬려고 했는데 나왔어요 결국. <laughs> 저기 크다커님도 좀 이따가 포인트 진입하실 거거든요. 일단 저 먼저 도착해가지고 지금 온 거고, 다행히 지금 조사님들이 한 분은 위쪽 wading하고 한 분은 밑에 아까 한 분 계시는 것 같고, 진입 가능할 것 같아요? 포인트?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벌써요? 잘 마실게요.
이사하고 말도 나온다고
어쩐지.
다들 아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어?
어?
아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? 엄 사장님도 다른 분 막, 다른 프로님 막 알고 막 그러던데. <laughs> 그분한테 웜 하는 거 배웠다고 또.
어제 참, 박매님 잡았대요?
몰라요. 연락 안 해봤어요.
물어봐줘요.
예?
물어봐줘.
아, 진짜?
어. 잡으면 화요일날 영상 올린다던데.
그러면 물어보는 게 아닌 것 같아. 예의가 아닌 것 같아.
아, 그럼 안 물어, 안 물어.
예, 어차피 뭐 기다리면 올라올 거니까.
어제 기현 씨가 하도 잘 잡으니까,
아, 그 옆에서요?
어. 민어로 12마리 뺄 뻔했다니까. 미쳤어. 피닝 시간 지났는데 혼자 다 뽑아내.
<laughs> 진짜, 기현 씨 완전 뽕 맞으신 거네. 어제.
아, 원래 낚시를 잘하기도 하는데,
또, 그게 또 딱, 그게 액션이나 그런 게 딱 맞아 떨어져야지 뭐가 또 되는 거니까.
어제는 뭐, 씨, 누나 누나가 뭔지 보여주더라고.
예?
누나 누나.
느나. 그런 분들은 또 minnow도 많이 안 떼요, 또.
예.
그냥 slow retrieve에 다 덤볐나 보네.
예, slow retrieve에 완전히 가더라고. 난 어제 잉어 6자 털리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낚시가 안 되더라고.
아, 잉어 맞아요?
영상까지 찍어놨어.
얼굴 봤어?
얼굴 보고 바로 터지더라고.
아, 라인 잡았죠?
예?
라인 잡았죠?
라인?
이렇게 라인 딱, 아, 그래요?
아니, 아니. 그 전에 터졌어.
저는 강렬치 여기서 막 잡을 때 다 라인 딱 잡으니까 무게가 너무 나가니까 그냥 끊어져 버리더라고요. 텐션으로 버텨줘야 되는데 텐션이 없고 그냥 힘으로 그냥 딱 하니까. 앞에 웃긴 게 요 앞에 바로 저기 있거든요? 뭐 이렇게 걸리는 게 있어. 입질하고 똑같아. <laughs> 턱! <laughs> 꾹!
똑같네.
예. 딱 걸리는 순간, 뭐지? 그리고 거기도 있어요. 거기도 던지면. 딱 들고서 할 때 쭉 빠는 느낌 있잖아요.
어.
순간 이렇게 뚝, 쭉 빨면서 톡 하잖아요.
어.
그 느낌 거기 있어.
아, 나 또 여러 번 설레겠네, 그럼.
웜이, 아니, minnow 치니까 웜이나 그런 액션 딱 느끼지, 또.
아, 맨날 안 보다가.
나도 앉아서 하고 싶은데? <laughs>